스와입스 파트 일, 두 다리 착지. 가장 처음으로 해야 할 일은 hand change입니다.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손을 바꿔주어 상체와 하체가 꼬인 듯한 몸의 느낌에 익숙해집니다. 두 번째로 물구나무 서기에 자신이 있다면 도움이 될 텐데요. 손을 바꾼 지점에서 두 다리를 높게 들어 물구나무 서기 하듯 점프를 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착지를 처음에는 두 다리로 하는 것에 먼저 익숙해지고 이게 쉬워지면 한 다리로 착지하는 것에 도전을 시작합니다. 한 다리로 착지하는 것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므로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보죠. 지금까지 스와입스 기초 파트 일 두 다리 착지 편이었습니다.